과천위버필드 아파트 청약에 당첨될 시에 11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엄청난 반응을 얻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과천 위버필드의 무순위 청약에 신청하시는 청약자가 무려 8,500여 명이 몰렸다고 합니다. 4가구 모집이 많은 분들이 응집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얻어갈 것이 많다고 보이는데요. 우선 무순위 청약이라는 것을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 일반 분양 당첨자 계약일 이후 시점에 계약 포기하게 되는 경우와 청약 당첨 부적격자가 나오는 경우에 그 가구의 주인을 찾기 위해 무작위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뽑는 방식을 일컫습니다. 근본에 청약을 진행했던 과천위버필드 전용 면적 99제곱미터 A와 84제곱미터 B는 1가구 청약에는 각각 3,617명과 2,274명이 신청을 진했으며 59제곱미터 B 경우에는 2가구 모집했었는데 2,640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이 경쟁률을 뚫고 당첨이 되면 정말 그에 상응하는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치열한 경쟁률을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바로 무순위 청약 조건인데요. 첫 번째로 청약 통장이 필요가 없다는 점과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별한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청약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점으로 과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무주택 세대주만 청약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럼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느 정도 금액적으로 이익을 얻어갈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지난 2018년 과천 위버필드의 최초 공급 분양가로 분양되기 때문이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천위버필드 경우 그 당시에 전용 59제곱미터 8억 2359만에서 8억 9731만원, 84제곱미터 10억 8814만원, 99제곱미터 11억 6590만원 수준이었습니다. 최근 이 단지가 마지막으로 거래된 시점인 2021년 8월까지 매매 가격이 전용 99제곱미터는 최고 22억 8천만원 23층이었으며 전용 84제곱미터는 최고 21억 9천만원 24, 25층의 손바뀜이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서 생각하면 약 11억이라는 시세적 차이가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과천위버필드 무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는 6월 13일에 이루어지고 정당 계약일은 약 일주일 후인 6월 20일로 스케줄이 잡혀 있습니다. 일전에 포스팅에서도 언급을 드렸듯이 계약금 경우 분양가의 10%이며 잔금 90%는 다가오는 7월 17일까지 납부를 진행하여야 됩니다.